안녕하세요. 복쌤입니다. 오랜만에 쌍끌이 매수가 들어왔고요. 오늘 그 상승이 2%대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는데 이 상승세를 이어갈지 오늘도 영상 끝까지 잘 시청해 주시고요. 신규 회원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해발 훈풍이 국내 시장에 산뜻한 어떤 상승으로 만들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12월 첫날에 아주 기분 나쁜 출발을 했는데 오늘은 굉장히 상쾌한 어떤 발걸음이 나와서 야, 산타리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입니다. 하지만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를 했는데 그 삼성전자는 또다시 매도했다는 점이 조금 부담이죠. 그 오늘 시장 흐름에서 매수가 조금 더 강해졌던 것은 미국의 그 PMI 제조업 지수에 있었습니다. PMI 제조업 지수가 사실은 뭐 중국의 어떻게 보면 그 제조업 지수도 상당히 좋게 나왔지만 미국도 48대로 예상보다 높게 나왔지만 무엇보다도 그 신규 오더가 한국에 수출하고 직접 영향이 있는데 이게 50을 넘었습니다. 경기 확장을 뜻하죠. 그래서 이게 넘어갔던 게 오늘 시장을 전방위적으로 매수를 끌어올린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반도체, 바이든의 어떤 반도체 규제안이 HBM 관련주들에 관련해서 나왔는데 이미 시장에 이미 일정 부분 반영됐다는 점에서 주가는 올랐다. 문제는 지금 이제 주가가 내렸던 이런 부분에 아쉬운 것은 삼성전자가 동참하지 못했다는 것하고 하이닉스가 올라갔는데 하이닉스가 내릴 때의 어떤 속도보다 오르는 속도가 그렇게 강하지 못했다. 차라리 지금 현재 보면 알테오젠 같은 건 이틀 동안 깨끗하게 이렇게 오르지 않았습니까? 이런 흐름들이 나와줬다면 시장은 야, 이게 12월 달은 뭔가 달라질 거야 이렇게 하지만 아직까지 넘어가야 될 그런 흐름들이 많고, 또 반도체 소부장 관련주들도요. 미국은 지금 이제 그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흐름이나 뭐 이런 램 리서치의 어떤 가격대가 상당히 좋았는데 우리 시장도 일부 뭐 종목들은 나왔지만 전체 반도체를 끌고 올라오지는 못했습니다. 다만 주가를 어저께 많이 눌렀던 섹터들 있죠. 전력기기나 조선 섹터가 부분적인 반등을 시도했고, 그 대표적으로 수출주라고 할 수 있는 지금 이제 그 화장품 섹터들이 오늘 아주 강하게 올라왔다, 이렇게 봅니다. 뭐 VT를 비롯해서 지금 이제 비아나 이런 쪽 시장 흐름들 그 모두 상승세를 이어갔는데, 그 여전히 2차 전지나 지금 이제 뭐 로봇이나 이런 쪽의 시장은 조금 불투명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재건 관련주들의 움직임도 여전히 그 시장 흐름에서 무거운 행마를 보였다 이렇게 보입니다. 강한 이제 드론 관련주가 뭐 어저께 제가 그 이제 대박천국에서 많이 말씀드렸던 에이럭스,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가 또 추천했던 종목이기도 하죠. 이 종목이 이제 대한민국 육군과 드론 MOU를 채택했다. 한 15%의 어떤 급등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페이스 X 관련주가 오늘 이제 올랐는데 아주 아이비 같은 경우가 뭐 13% 정도 올랐는데, 뭐 전반적인 이런 상승세를 가져갔지만 종목은 지금 현재 내일도 종목 장세가 연결될 가능성이 많다. 하이닉스가 올라가는데 그 매도자들의 어떻게 보면 손절성 매도, 이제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주식 선물이 있기 때문에 매도자들의 어떤 이런 숏커버링이 나오면서 속도가 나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아직까지 못 나왔다는 게 좀 아쉽죠. 그렇지만 이제 외국인들이 오랜만에 기관하고 같이 매수를 하이닉스 같은 데도 들어왔다는 점을 감안하면 주가가 많이 올랐던 것, 이런 것들은 제자리 찾아가는 이런 시장 흐름들이 나올 것 같아. 그렇게 보고, 트럼프의 어떤 관세 정책이 우리나라 환율을 부담스럽게 만듭니다. 환율, 트럼프가 관세를 중국에 가하면 가할수록 중국은 위안화를 약세를 만들 거고, 그 위안화 약세를 만들면 한국의 원화의 가치가 오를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주식시장으로 자금 유입이 당분간 좀 어려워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렇게 볼 때 이제 다음 그 내일도 시장 흐름은 종목 장세에 맞춰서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주가의 움직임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수의 종목들의 지수의 움직임을 보면 지수가 전체적인 시장 흐름에서 보면 이렇게 그 코스닥 같은 경우도 690까지 올라오는 양봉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양봉 가지고는 좀 부담이죠. 그래서 시장 흐름에서는 지금 이게 그 20% 빠졌는데 20% 이상 빠졌는데 2% 10분의 1을 올랐는데 이렇게 만족해야 되냐? 근데 나는 조금 기술적으로는 더 오를 것 같아 이렇게 보겠고요. 여기 지금 현재 보시면 그 흐름상에서 또 이쪽에 코스닥 말고 코스피를 보면 코스피도 지금 이제 이틀 동안에 여기 2500대 밑에서 2500대를 넘어섰기 때문에 모양새는 갖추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은 이제 산타 랠리를 가기 위한 어떤 전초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과거에 그 이제 요 흐름을 자세히 보면 그 지난번 이제 2026년도 트럼프 일기 때 11월 말까지 계속 빠졌다가 12월 초에 살짝 들다가 다시 밀고 12월 중순부터 돌았거든요. 그래서 12월 중순부터 돌을 때 아주 강력하게 돌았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그렇게 답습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니까 내일도 종목 중심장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내일 공략해볼 종목은요. 일단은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저는 이제 그 어떻게 보면 어저께 이제 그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가 그 회계상의 문제가 없다고 미국에 상장했고 위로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거는 냉각기와 관련돼 있는 회사이죠. 근데 우리나라 냉각기 관련주들은 엊그저께 지난 주말에 강하게 올랐다가 월요일날 강하게 올랐다가 오늘 약간 조정받았으면 양, 음, 양의 어떤 패턴으로 갈 수 있는 자리다. 그래서 워트 같은 경우는 오늘 올랐던 그 지금 이제 다른 종목들보다는 조정받았던 워트가 이쪽은 좋아 보인다. 이렇게 보겠고요. 또 오늘 종가에 조정받고 시간에도 조정받았던 AI 관련주, 의료용 AI 관련주 3빌리언 같은 경우에는 내일 한 번 더 가격이 떨어지면 그 자리는 한번 노려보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고요. 마지막으로는 지금 이제 삼부토건입니다. 지금 재건 관련주들이 계속 순환매를 돌아가면서 하는데 최근에는 바닥을 다지는 이런 과정에 있습니다. 물론 밑둥치에서 바닥을 다져놓고 1,000원대에서 가격이 나온다면 한 번 오를 때 속도 있는 이런 자리가 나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네들 움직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 워트입니다. 워트는 지금 이제 이렇게 보셔야 돼요. 주가가 이제 횡보 수렴했는데 10,000원대에서 지금 주가가 워트가 이제 길게 천천히 이렇게 빠졌어요. 가격대가 6,000원대에서 반전의 고리가 잡아서 8,000원대에 왔거든요. 양, 음, 양의 어떤 패턴을 고려한다. 아래에서 출발하더라도 양봉이 나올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얘는 8,000원대 이하에서 적극적으로 매수해주고 위로 올라가면 10,000원 전후까지 열어두는 전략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3빌리언이고요.
예, 의료용 AI 관련주입니다. 이제 코트라가 해외 어떤 지사를 지원해주는 이런 흐름으로 이게 LA의 어떤 그 코트라의 어떤 지원을 받게 됐는데, 예, 주가는 여기서 강하게 상승하고 나서요. 강하게 상승하고 나서 예, 1, 2, 3로 음봉입니다. 뭐 깊게 빠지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이제 아래를 테스트하는 이런 자리에 왔기 때문에 이 하단에 지금 이제 6,000원대 초반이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보고요. 상단은 지금 이제 거의 8,000원, 500원까지 열어두는 전략이 좋겠습니다. 예, 세 번째 종목은요, 삼부토건입니다. 삼부토건인데 주가가 1차적으로 여기서 랠리가 500원대에서 1,500원짜리 3배가 났던 자리고요. 뭐 이게 관리 종목이긴 하지만 아래로 눌리고 올랐다가 눌렸는데 뭐 1,000원대면 어떻게 보면 3배가 오른 다음에 50% 이렇게 이제 조정받았는 거라고 봐야 되죠. 그래서 지금 이제 그 1,500원대에서 그 1,000원대에 왔으니까 가격적인 메리트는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얘를 공략해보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매번 말씀드리지만 예, 지금은 누가 어떤 종목을 잘 선정하느냐에 달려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오늘도 이 종목들이 내일 좋은 수익들이 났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 현재 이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내일 저녁 8시에 뵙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늦었습니다. 화이팅입니다.